I kinda like you.
저는 이제 무대 미술을 했고요.
아,
무대 미술로 계속 참여를 하게 되면 저희가 이름이 기조예요.
음,
기조.
네.
그래서 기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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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쪼?
전 좀 맞아야 해요.
사실 독특하다기보다 무대란 공간을 접근하기에 어차피 시각적으로 표현되는 거기 때문에 텍스트의 공간성, 정서, 뭐 감정, 느낌, 뭐 냄새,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직관적으로 표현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서 무대 같은 경우도 마술사의 전형적인 무대 바닥이지만 무대 한 켠에 두고 또는 이런 뭐 문, 커튼 이런 것들이 따로따로 떠, 떨어져 이렇게 보면은 요소 요소들로 존재하지만 이게 무대 어딘가에 배치돼서 자리를 잡게 되면은 의미들로서 이제 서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물론 복잡하지 않고 직관적인 의미들로 좀 제시를 하려고 하고, 삼각형의 평판들, 뭐 삼각형 모양의 이런 형태도 지하 공간, 또 올라가는 공간, 무언가의 부재, <laughs> 뭐 그건 너무 복잡하다.
네.
삼각형이 주는 느낌들 이런 것들을 좀 선택하게 된 것 같고, 이모션 컨텐츠에 많은 작품들이 있었지만 세가신마가 오히려 좀 더 저는 좀 정서적인 재밌었던 작업입니다.